네, 저는 전라도 광주의 알이랑모터스입니다. 예, 알이랑모터스는 캠핑카와 오프로드 튜닝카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적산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부분이 있어서 한번 적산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캠핑카를 이제 구입하시고 캠핑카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당연히 많죠. 그러나 다른 건 모르셔도 적산계를 보는 방법만큼은 아셔야 됩니다. 이걸 모르시면 저희가 이렇게 민원이 발생되는 전화, 이게 전혀 문제가 없는 정상인데 고장난 것처럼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그런 전화를 또 받게 되어서 이런 부분도 한번 설명이 필요하겠구나 싶어서 제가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자, 핵심 사항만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한번 주목해서 캠핑카를 가지고 계신 분들, 특히 저희 고객님들 참고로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적산계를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제 총 배터리, 내 차량의 총 배터리 용량을 표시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는 657A로 지금 기록이 되어 있죠. 657A. 그리고 100% 충전이 되어 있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거고요. 제가 휴대폰을 빼가지고 거치대에서 빼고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 배터리를 현재 쓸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표시하는 거고요. 여기 이 부분은 지금 내 배터리의 전압을 표시하는 거고요. 지금 여기는 현재는 마이너스 4.6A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죠. 지금 제가 이렇게 전등을 켜놨어요. 전기를 소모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4.65A를 지금 쓰고 있다. 마이너스니까 충전이 될 때는 여기가 플러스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 암페어를 와트로 지금 표시해 놓은 게 61.9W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62.9W가 지금 전기를 현재 쓰고 있는 상태죠. 현재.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엊그저께 전화 오신 저희 고객님께서 여기는 13.3V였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여기 수치가 아주 낮았어요. 여기도 뭐 20 몇 프로였던가, 여기도 수치가 낮았고, 여기도 이제 암페어가 굉장히 이제 낮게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아이고, 충전을 시켜야 되는 거구나, 이것만 보고 충전을 시켜야 되는 거구나 하고 한전 충전기도 꽂아보고 주행 충전도 이제 시켜보고 했는데 충전이 너무 미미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충전이 되게 되면 이 적산계 화면이 깜빡깜빡 하거든요. 깜빡깜빡 하는 거는 충전이 되고 있다, 이런 의미예요. 근데 여기 이제 충전량을 보니까 충전량이 너무 미미한 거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 소비자들이 내 한전 충전이 50이다 또는 주행 충전기가 50A다 하면 여기가 플러스 50으로 충전이 돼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자, 지금 이 부분을 설명드리는데, 자, 근데 이제 실제로 배터리의 용량은 여기를 보시는 분들 여기를 보는 겁니다. 보통 인산철 배터리가 14.6V인데 14.6V까지 충전되는 경우는 없다고 보셔도 되고요. 보통 만충이 되면 14V 미만으로 해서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내 차가 먼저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여기는 예를 들면 여기는 만충 전압이, 만충이 딱 더 이상 충전이 안 될 때까지 충전을 해보니까 내 캠핑카는 13.5V예요. 그러면 13.5V까지 충전이 안 되면 내 배터리가 충전이 이미 다 된 겁니다. 그러면 그런 상태에서 여기 이 두 번째 화살표 있죠. 화살표 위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이 화살표 있어요. 이 차는 지금 이 버튼이 4개인데 두 번째 화살표가 위로 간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3초 이상 누르면 그때 이제 내 배터리의 용량, 총 용량과 이 충전 퍼센테이지가 얘가 바뀝니다. 100%로. 그렇게 초기화를 시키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그러니까 이 숫자는 틀릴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여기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여기가 12.5V 정도로 떨어졌다 하면 충전돼야 돼요. 충전해야 돼요. 많이 낮아진 거거든요. 그럴 때는 내 배터리가 실제로 여기가 뭐 12.5V 이하까지도 떨어졌다면 그 상태에서 우리가 예를 들면 주행 충전을 한다. 주행 충전기가 50A다. 그러면 50A까지 얘가 표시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여기가 거의 완충이 돼가고 있는 시점에서는 내가 주행 충전기가 50A라고 할지라도 충전량을 줄입니다. 점차 충전이 돼가면 배터리가 만충이 돼갈수록 충전되는 양을 서서히 이게 여기가 줄어듭니다. 이게 만충될 때까지 다 50A가 다 표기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고객님들이 모르시셔서 오해를 하셔서 이게 저에게 전화를 주신 분이 계셔서 이 부분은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 하고 제가 카메라를 켠 겁니다. 자, 혹시 제가 말씀드린 부분 이해를 하셨죠? 이해를 하셨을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적산계 보는 법을 또 충전이, 적산계 보는 법, 이제 스위치 작동법은 뭐 그렇게 뭐 복잡한 거 없습니다. 간단합니다. 그래서 일단 적산계 화면 보는 방법, 불이 딱 꺼져 있을 때는 어떤 의미고, 켜져 있을 때는 어떤 의미고, 깜빡깜빡 할 때는 어떤 의미고, 그리고 밑에 쪽이 플러스일 때는 어떤 의미고, 마이너스일 때는 어떤 의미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좌측 하단에 그 voltage를 보는 것이 정확한 내 배터리의 충전 전압을 볼 수 있는 것은 좌측 제일 하단이다. 그래서 제일 좌측 하단에는 만충이 되어 있는데 이제 위에 큰 글씨 퍼센테이지하고 배터리 총 용량이 다른 것 같다 할 때는 그렇게 초기화를 시켜 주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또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간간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전라도 광주에서 캠핑카와 오프로드 튜닝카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알이랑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